친구들 안녕.
안녕.
짱이양 TV의 다크남 장서방입니다.
장아입니다.
네, 되게 우리 오랜만에 하네요, 그쵸?
장서방.
자, 오랜만에 오늘은 뭐 할 건가요? 뭐 만들 거예요, 우리?
산타.
아, 산타. 뭐로 만들 건데요, 산타를?
크림이랑 스푼이랑 딸기.
맞아요. 여기 지금 딸기가 있어요. 한번 딸기 보여줄까? 딸기, 딸기, 딸기. 자, 딸기로 우리 산타를 만들어 볼게요. 자, 그리고 요거로는 뭘 만들어 줄 건가요? 이걸로는?
눈, 머리.
맞아요. 눈이랑 머리를 이걸로 만들어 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딸기를 먼저 딸기 꼬다리를 잘라야 되는데 칼은 위험하니까요. 아빠가 쓸게요. 알았죠? 자,
애기들은 칼 쓰면 안 돼.
맞아요. 위험해. 하엘이는 크림 이따 해주세요. 하엘이가.
크림은 근데 안 위험하잖아.
맞아요. 자, 이게 모자가 되고 이게 몸이 되는 거야. 그죠?
<laughs> 이게 몸이야?
자, 여기다 크림. 이게 몸이야. 자, 여기다가 크림을 올릴게요. 자, 크림 발라주세요.
나 잠깐만, 나 안경 쓰고.
안경 써야 돼? <laughs> 그래.
잘 보이게.
물이야, 왜?
아빠 섞어? 이렇게 흔들어야지.
흔들어야 돼? 왜 물처럼 나와? 잠깐만. 원래 이렇게 물이야?
아니? 썩었나? 원래 아니었는데?
그래? 잠깐만. 기다려. 자, 세게 흔들었어요. 자, 해봅시다, 이제 다시.
똑같은데? 똑같아. 아, 왜 자꾸 이러고 나와?
더 세게.
막, 더 세게 이렇게 했는데.
응, 됐어.
아이씨.
아, 안 되네.
다 녹았네.
그러네. 다 녹았네. 자, 여러분, 그러면 우리 바꿉시다. 작전을 바꿀게요. 산타 할아버지 말고 우리 자, 여기다가 눈, 코, 입 해갖고 사람 얼굴 만들어주자. 오케이?
<laughs> 너무 많이 뿌린 거 아니야?
좋았어, 좋았어. 자, 됐어요. 자,
한 번만 먹어보면 안 돼.
먹어봐요. 먹어봐도 돼.
이상. 응.
<laughs> 맛있어요? 무슨 맛이야?
응? 무지개맛.
<laughs> 무지개 맛? <laughs> 무지개 맛은 무슨 맛이야? 이걸로 얼굴을 만들어 볼게요.
아빠, 나 소미 언니, 아빠 소미 언니도 눈 나빠져서 이 안경 썼는데? 소미 언니.
똑똑해 보이는데요? 자, 만들었어요. <laughs> 얼굴!
여러분 보세요.
응.
<laughs> 보여주지. 짜잔.
짜잔, 머리카락이
오, 머리카락. 화난 표정. 순진한 얼굴.
다.
웃는 표정. 웃는 표정. 자, 완성된 거 보여줍시다, 일단. 자, 보여드릴게요. 완성. 오, 딸기 친구들.
귀신 친구들.
딸기 괴물이다. 와, 어떡해. 도망갔다. 아, 아, 내 눈.
어?
<laughs> 내 눈.
<laughs>
어떡해. 내 눈이 빠졌어, 괴물 때문에. 먹어보자.
어딨어? 아빠, 난 이거 먹을래.
안 돼, 내 눈.
<laughs>
친구들을 다 잡아먹었대요. 오랜만에 아빠랑 이거 만드는 거 하니까 어땠어요?
너무 맛있어.
재밌으세요? 그래요. 자, 친구들도 집에서 오늘은 생크림으로 원래 만들었어야 되는데 생크림이 다 녹았어요. 그래서 그냥 얼굴 표정 친구들 만들었어요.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합시다. 그러면 여러분들 빠바! 구독,
좋아요.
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이건 사실 알이 없네.
내가 뺐어, 알겠다.
<laughs> 뭐라고?
내가 알겠다 뺐어.
<laughs> 그때 뺐어? <laughs> 빠빠.
바나나.